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삼화전기인데요. 자, 이 삼화전기가 지금 주가 차트 정말 이쁘게 물량을 흡수하고 상승 흐름으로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신규 사업 추가 이제 유치 일정과 관련한 내용들 제가 긴급하게 입수를 해서 오늘 영상 촬영에 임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최근에 한국을 방한한 이 메타의 CEO 마크 저커버그와 실질적인 국내 대기업이 손을 잡고 직접적인 투자가 앞으로 감행될 수 있는 그런 소식들 제가 준비해 왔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비중을 늘려야 될 시점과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어떻게 잡는지에 대한 내용 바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 끝까지 시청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010-5765-2186으로 자, 이 도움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추가적으로 추가 매수해야 될 가격과 2차 목표가를 제가 먼저 우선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가격 전략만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대응 요청, 자, 이 보이는 번호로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지금 흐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요. 자, 어찌됐든 간에 이 기관과 외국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와 준 자리들이 현재 지금 확인이 되어집니다. 어디냐? 바로 3월 8일자하고요. 그리고 3월 12일, 자, 전거래일자에서 이렇게 많은 대금들이 들어와주고 있다. 자, 이 시점의 차트 흐름 한번 살펴보신다라고 했었을 때, 자, 어떤 흐름이겠습니까? 3월 8일 날짜가 바로 이 양봉입니다. 자, 이 양봉의 물량이 들어왔다라는 거. 자, 근데 이 양봉의 위치를 봤더니 위에 의미 있는 저항대 물량대들을 깔끔하게 흡수해주고 올라와준 자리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세력들이 이 개인들, 물려있는 사람들에 대한 차익 실현 욕구와 그리고 주가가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에 대한 그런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을 열어준과 동시에 개인들의 물량을 다 빼들어 먹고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는 있겠지만은 당연히 자고 일어났더니 주가가 갑자기 급등이 돼 있어. 그럼 내일이라도 팔아야겠다라는 심리가 또 나오겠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일시적으로 이렇게 음봉으로서 주가가 한번 조정을 거치고, 자, 다시 한번 더 이 양봉으로 물량을 흡수를 하고 올라온 자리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게 고가처럼 보이지만은 절대 고가가 아니라 새로운 추세의 시작인 지점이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 매수 타점을 굳이 한번 잡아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21,000원 round figure 라인. 자, 저는 이 자리가 우선적으로 추가 매수가 유효한 자리다. 자, 그리고 1차적인 목표가를 설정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바로 23,400원 라인 정도를 1차 목표가로 설정을 하시면 된다. 일단 이렇게 내용을 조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들은요. 자, 우리가 이 가격을 잡았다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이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 자리에서만 팔아야 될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조정을 거치는 과정에서도 내가 원한 자리 부근에서 조금 더 빨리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탈을 시켰다가 다시 돌아서는 자리로서 이 자리를 도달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1차 목표가를 하더라도 23,400원 라인대 부근에서 오히려 고점 시그널 징후가 나오면은 보다 조금은 더 빨리 22,800원이나 23,000원에서도 팔고 나올 수 있는 유연함을 가지셔야 되는데, 자, 그런 부분들을 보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뭐다? 바로 실시간에 대한 내용들. 자, 우리가 이 실시간에 대한 추가 매수 자리와 그리고 2차 목표가, 자, 추세에 맞는 자리를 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매일매일 이 수급 상황들을 분석을 하면서 추가 매수 자리 조금이라도 미세하게 변화될 수 있는 자리가 왔었을 때라든지, 자, 그 가격대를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추가 매수 자리가 궁금하시다 숫자 1번, 2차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숫자 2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 두 가지 모두 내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다? 바로 종목명 삼화전기라고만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우리가 어떤 섹터들과 종목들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지, 자, 여기에 대한 섹터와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한 종목에 대한 내용들 정말 알짜배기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2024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AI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LG의 조주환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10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각종 이 삼성전자, LG전자 회장들과 바로 이 AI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AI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AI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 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AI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AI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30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AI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AI로 가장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AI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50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50조 원이 AI로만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AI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96%는 바로 이 AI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AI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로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170억 달러, 1700억 달러 중 1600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AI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AI 관련 자산만 해도 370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AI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10년 만에 마크 자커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LG, 이 메타 세 회사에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LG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LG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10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010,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